어쩌면 우리는 애터미와 상관없는 사람이 애터미 하는 얘기에 더 설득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다 감은 잡으셨겠지만 오늘 주어진 시간은 애터미 안에 있는 사업자 입장에서 애터미를 바라보는 그 시각 차이만 있을 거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회사 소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우주인들이 보면 정말 푸른 옥구슬처럼 그렇게 아름답답니다. 마치 그 멋진 골프장의 그 그린, 그 너무나 환상적이잖아요. 거기처럼 그렇게 아름답대요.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아름다운 이곳에 두 사람이 살고 있답니다. 한 사람은 스포츠를 하고 있고 한 사람은 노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뭐 잘 아시다시피 스포츠 하는 분은 누구일까요? 거기에 멋지게 골프를 치고 있는 분인데, 노동을 하시는 분은 그 멋지게 골프를 치는 분을 서포트하는 뭐 캐디라고 하는 직업을 가지신 분이에요. 어떻습니까? 우리가 살다 가는 이곳에 스포츠를 하다가 살고 가다가 싶으세요? 아니면 노동만을 하다 가고 싶으세요? 뭐 정답은 나와져 있습니다. 그러려고 하면 어떻게 보면 어제와 같은 생각, 어제와 같은 일을 반복해서 어떤 변화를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제와 같은 생각, 어제와 같은 일을 여기 계신 분들이 버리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이 무척 중요해요. 저는 고층 아파트에 삽니다. 그래서 때로는 아파트에 내려올 때 뭐 넥타이가 잘못 매졌거나 구두끈이 풀어져서 구두끈을 매는데 야속하게도 1층 엘리베이터 문이 열려요. 그러면 은근히 신경질이 납니다. 좀 천천히 내려오면 좋았을 것을. 그런데 때로는 누가 밑에서 기다리고 있고 또 급하게 올라갔다가 어딘가를 바삐 가려고 엘리베이터를 타게 되면 오늘따라 이놈 이 엘리베이터가 왜 그렇게 느린지 엘리베이터 안에서 뛰어도 별 수 없잖아요. 오늘은 왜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느리지? 저는 알아요. 엘리베이터의 속도는 1년 365일 같다라는 것을. 그런데 내 마음 상태에 따라서 엘리베이터가 빨리도 내려오고 어떤 때는 늦게도 내려오는 거예요. 이처럼 오늘 내일 여기 계신 분들이 정말 오픈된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우리 모두는 억만장자가 가지고 있는 그 잔고를 원하지 않아요. 억만장자가 가지고 있는 그분들의 사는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는 거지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잔고를 원하지 않습니다. 질문을 반대로 던져보면 우리는 먼저 그분들이 사는 라이프 스타일을 살고 나중에 돈이야 모아지면 되는 거예요. 순서를 바꾸면 대부분 이 직업을 하지 않고 대부분 일반인들은 억만장자 돈을 모으기 위해서 다 모아는 놨는데 쓸 시간 없이 갑니다. 그런데 우리 네트워크 마케팅에 저기에 있는 우리 리더분들은 금리 계산으로 따지면요, 은행에 수백억 원을 넣어놨을 때 받는 금리보다도 더 금리를 세게 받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먼저 수백억 원이 없다 할지라도 그분들이 사는 라이프 스타일을 먼저 살고 그 다음에 모으면, 순서를 바꿔서 모으면 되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네트워크 마케팅의 저는 비전이다. 어떻게 그렇게 될 것 같습니까? 예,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도 어쩌면 애터미 간판을 보고 오신 분은 없습니다. 적어도 이 안에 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모두는 애터미 간판을 보고 오신 분은 거의 없습니다. 누구를 만나서 왔을까요? 애터미 하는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와 있는 거예요. 맞죠? 이처럼 살아가면서 누구를 만나느냐가 인생에 무척 중요합니다. 저 역시 애터미를 창업하신 박완길 회장님을 우연하게 뵙게 돼서 여기까지 이렇게 서게 돼 있는 거예요. 저는 애터미를 하기 전에 네트워크 마케팅을 2번 정도 해봤어요. 그런데 뭐 성공을 하지 못했고, 내가 잘못해서 성공을 못하는 것은 덜 억울한데, 정말 어떤 당시에 말도 안 되는 경영자를 만나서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내가 무너져 내릴 때 너무도 마음이 아프고요. 어쩌면 저는 마음 한구석에 정말 제대로 된 경영자가 내 앞에 나타난다라면 정말 한번 미치도록 일을 하고 싶었고 뭔가를 하고 싶었던 마음이 뭔지는 몰랐는데 내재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애터미의 회장님을 제가 그때는 회장님이 아니었지만 그때 뵈면서 아, 이분은 다르다. 어쩌면 제가 간절히 원했기 때문에 우리 회장님이 과거에는 지금처럼 그렇게 넉넉하고 여유 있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계산이 빠른 분들은 떠나시더라고. 계산이 빠른 분들은 떠나는 거예요. 저는 계산 없이 따라 나선 거예요. 정말 이런 분이라면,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분이라면 정말 내가 설사 성공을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내가 당신 원망 안 한다. 적어도 내가 살아가는 지혜는 엄청나게 얻어갈 것 같다. 나는 이거 하나면 충분하다. 계산 없이 만나서 여기까지 따로 나선 거예요. 제가 내일 모레면 저도 이제 환갑입니다. 그런데 제 인생에 가장 잘한 일은 곰곰이 돌이켜보면 애터미를 창업한 회장님을 만나서 저만 만난 게 아니고 많은 사람이 만났을 텐데 저는 그 기회를 놓지 않고 붙잡은 그 선택, 이게 인생의 저는 최고의 선택을 한 거예요. 지난 10월에 일산 킨테스 석세스 아카데미 아마 보신 분도 있고 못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 15,000명이 넘는 그 영상은 아마 있을 거예요. 보세요. 끝이 보이지 않아요. 예? 이게 말이 15,000명이지 저 앞에 있는데 저 뒤에서 좀 봅시다 하는데요, 망설여져요. 저까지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예? 아, 정말이에요. 내가 저기 가야 돼 말아야 돼. 결국은 나중에 보자고 그러고 안 만났어요. 왜냐하면 내가 걸어가는 거리가 아닌 거예요. 그 정도로, 예, 이 엄청난 인원이 모였음에도 불구하고요, 그 어떤 그 정제되어 있는 문화, 그건 뒤에 가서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현금 10억 지게차를 우리는 보셨어요. 현금 지게차를 받는 우리 박정수 총단장님이 가장 기뻤겠죠. 그런데 그보다 더 기뻤던 사람이 있었을 겁니다. 물론 우리도 기뻤고요. 정말 되실 분이 돼서 마음으로 모두가 다 축하해 줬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를 해줬어요. 그래서 승급하신 그분보다는요, 정말 축하받아야 되고 정말로 기뻤던 분이 누구일까요? 직접 이 10억의 프로젝트를 직접 기획하고 직접 만드신 분이 회장님이기 때문에 아마 어쩌면 가장 감격스럽고 가장 기뻤던 분이 회장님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회장님이 축하를 받아야 할 자리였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당시에 회장님께서는요, 목이 메어서 말을 잇지 못할 정도로 나도 이 약속을 지키지 못할까, 나도 두려웠다고, 나도 힘들었다라고 그 얘기를 듣는 저는요, 그 과정을 저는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사업자 입장에서 정말로 죄송하고 정말로 미안하고 가슴 저리도록 무언가가 저도 가슴이 꽉 맥혀 있었어요. 너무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 이유는요, 정말 회장님께서는 초기에 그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변에 나 힘들어, 나 두려워라고 하는 내색을 단 한 번도 보여준 기억이 없어요. 모두가 만나면 희망이었고 모두에게 어떤 비전 얘기를 하는 정말 큰 산으로만 여겼지, 그 큰 산의 그늘로만 여겼지, 우리가 조금 거기에 그 거들어주고 그 힘들고 외로울 때 조금 나누는 그런 생각은 왜 하지 못했을까라고 하는 너무나 죄송한 마음이 들었어요. 정말 이 시대의 진정한 영웅이고요, 이 시대의 진정한 리더다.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는 존경을 하지 않을 수 없는 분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혹여 저희가 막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요, 네트워크마케팅 환경이 아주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정말 경영자가 경영자의 말을 믿지 못하는 그 가운데 시작했기 때문에 의심들을 많이 하고 정말 그런 좀 불신의 벽이 많았습니다. 혹여 오늘 또 여기에 와서 여기 애터미의 경영자는 어떤 분일까 하고 이렇게 눈여겨보시는 분이 있다라면요, 앞서 먼저 시작한 분들이 이미 다 검증 끝냈어요. 그냥 내 가정경제 문제만 좀 고민하세요. 마음의 문을 여시고. 지금까지 애터미는요, 단 한 번도 마케팅을 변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쪽 세계에서 변한다는 것은 변질을 의미합니다. 변한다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변경이 있고요, 변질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애터미는요, 헤모힘을 30포에서 42포, 48포, 54포, 지금 현재는 60포, 이렇게 사업자들에게 득이 되는 쪽으로 변경은 했어도 좋지 않은 쪽으로 변질은 되지 않았습니다. 양을 더 늘려주고 이렇게 좋은 쪽으로는 했어도요, 단 한 번도 마케팅이 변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여기 계신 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애터미의 어떤 경쟁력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회사 그 한국원자력연구원, 저희가 회사를 애터미를 시작했을 때는요, 애터미 자랑할 게 별로 없다 보니까, 내세울 게 없다 보니까 맨 먼저 얘기하는 게 동영상을 뉴스를 보여주고 한국원자력연구원 얘기를 했고요, 다국적 기업인 한국콜마 얘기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데 지금은요, 누구도 한국원자력연구원 또 콜마 얘기를 많이 비중을 두고 하지 않습니다. 왜? 우리 얘기하기도 바쁘고요, 주어진 시간 내에 우리 애터미 자랑하기도 부족해요. 이 애터미는 한국원자력연구원 또 한국콜마가 합작으로 만든 연구소 기업법이라고 하는 콜마 B&H가 있어요. 예, 여기 가운데 보면은요, 저기 한국원자력연구원, 저기는 이제 기술을 투자했고, 또 다국적 기업인 콜마는 이제 자본과 어떤 기술을 투자해서 합작으로 만든 기업이 콜마 B&H예요. 저 콜마 B&H에서 매주 목요일 날 수천 명이 모여서 세미나를 합니다. 예. 그리고 저기는 연구소 기업법 1호예요. 1호는 뭐예요? 최초라고 하는 거예요. 최초. 그래서 우리는 삼성경제연구소, LG경제연구소, 기업이 앞에 나오고 연구소가 뒤에 나와요. 왜? 기업이 효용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연구소를 만들어 왔던 거죠. 그런데 여기는 연구소 기업법 1호예요. 뭐가 1호예요? 한국원자력 연구원이 만든 연구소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연구소가 기업을 만든다고 하는 역발상이에요. 어찌됐든 이 콜마 B&H에서 생산하는 제품을 독과점으로 판매를 하는 유통회사가 애터미다. 이렇게 쉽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통의 허브가 되겠다고. 어떤 분들은 이거를 보여주면, 아, 애터미의 제품도 많던데 한국원자력연구원이 얼마나 높길래 고등어를 다 키우고 멸치를 어디서 키웁니까?
뭐 라면을 어떻게 연구합니까? 한국원자력연구원은 그렇게 한가한 곳이 아니에요. 우리는 충성스러운 우리 멤버십 회원제가 파워예요. 파워. 이 파워를 이용해서 싸고 좋은 제품이 있다라고 하면 그 어떤 것도 여기에서 다 유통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애터미는 소비자가 이익을 보는 마케팅이에요. 소비자만 이익을 봅니까? 더 이익을 보는 것은 결국은 여기에 있는 우리 뭐요? 판매하는 분들이 더 이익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 소비자가 이익을 보는 마케팅이다. 이 소비자가 이익을 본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거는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는요, 이런 용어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품 가격을 보게 되면은요, 무엇이든지 간에 인식 가격이 있어요. 뭐 대충 얼마 가겠다 인식 가격. 그런데 모두가 다 정말 어떤 제품이든지 간에 네트워크 마케팅 제품, 네트워크 마케팅으로만 이게 이동을 하게 되면요, 제품 가격이 뛰어요. 그런데 애터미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인식 가격 밑에 형성이 돼 있는 게 이게 애터미 가격이에요. 이걸 가지고 경영을 하는 거하고 적당히 네트워크 마케팅으로만 가면 대부분 제품 가격이 이렇게 인상이 돼 있어요. 근데 이걸 가지고 마케팅을 푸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 제품을 지금 보세요. 다는 진열이 안 돼 있지만 이게 전부 다 생필품이에요. 여기 다 얼굴 들고 오셨잖아요. 얼굴 들고 오신 분들은 다 쓰는 거예요. 건강 찾는 분들 다 쓰는 거예요. 아무리 제품이 싸고 좋은데 내가 필요 없는 제품을 사는 것은요, 그거는 소비한다고 하지 않아요. 낭비한다고 합니다. 낭비. 그럼 네트워크 마케팅 정의가 뭐예요? 생산자에서 소비자로 다이렉트로 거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간에 유통망을 없애서 우리끼리 잘 살아보자라고 하는 취지가 네트워크 마케팅의 정의입니다. 그러면 중간에 유통 단계가 없고 광고비가 없어졌으면 물건대가 싸야 돼요, 비싸져야 돼요? 싸야 되죠. 근데 웬일인지 더 비싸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의에 맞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최고의 성장 동력은 뭐냐면 재구매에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연구한 제품을 판매를 한 유통회사다, 우리 회장님이 이런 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결국은 뭐예요? 재구매가 일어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7, 8명이 재구매가 일어납니다. 그 일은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소비자가 이익이 되는 제품을 가지고 우리가 돈을 번다. 이거는요, 양심의 가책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100세 시대예요. 내가 100살까지 살지 안 살지는 모르지만 100살까지 어떤 보장이 되지 않으면 보험도 사인을 하지 않습니다. 돈을 벌지 못하고 사는, 사회적으로 지금 은퇴했다, 퇴직했다라는 말은 저는 어릴 때 많이 듣고 자랐는데 지금은 은퇴 퇴직이라는 말은 사라졌어요. 뭐였어요? 재취업이에요. 이제 700만 세대가 이 뭐 자료에 보니까 지금 700만 세대가 베이비 부머 세대, 한강의 기적을 이뤘다고 하는 이 세대가 금년 초부터 은퇴를 시작했습니다. 말이 좋아 700만이지 인구가 우리가 중국처럼 몇십억 됩니까? 700만 세대 고박이 부양가족 따지면요, 우리나라 전체가 지금 은퇴하는 거예요. 이게 엄청난 사회적 병폐고요, 사회적 문제예요. 정말로 큰일 난 거예요. 이 100세 시대에는 돈을 많이 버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가 돈을 오래 버느냐예요. 누가 돈을 오래 버느냐 하는 게임이에요. 그래야 질 좋은 삶을 살다가 갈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얘기를 하면요, 마음에 오지 않아요. 그냥 지식적으로 그럴 거다. 왜? 한 번도 주변에 100살까지 살아가면서 힘들어하는 과정을 보는 학습 효과가 없습니다. 왜요? 바로 우리부터 해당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드리는 얘기는 우리가 영화 관객이 돼서 주인공을 바라보고 가슴 아파하고 끝나고 나면 좀 시간 지나면 잊어먹는 그 얘기가 아니에요. 단 한 사람도 비껴갈 수 없는 이 노후는요, 우리 모두가 각자가 주인공이라는 거 하는 사실이에요. 각자가 주인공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이왕 오신 거 여기 계신 분들이 무게 있게 받아들이셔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100세 시대에는요, 영원한 소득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100세 시대에는 이 앞에 뭐예요? 연금성 소득이 제일로 중요합니다. 내가 돈 벌 수 없는 나이가 되어도 애터미에서 오토판매사가 되면 200벌이를 한답니다. 이 200을 40년, 50년 복리계산 빼고 계산을 해도요, 로또 당첨 금액보다 센 거예요. 20년 공직생활을 해도요, 연금 200만 원이 채 안 나옵니다. 이거는 사실 엄청난 거예요. 근데 성장 동력이 달라요. 우리는 200이 한 바퀴 구르면 400이고 800이고 한 바퀴 또 구르면 1600이고 한 바퀴 또 구르면 산사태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물가지수대로 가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정말 이 네트워크마케팅, 애터미를 정말 제대로 알고 시작을 하셔야 된다. 소비자가 이익을 보는 제품을 가지고 우리가 돈을 버는데 내가 일할 수 없을 때도 돈을 번다. 얼마나 금상첨화입니까? 그런데 이거를 상속까지 해주겠답니다. 예? 이것도 좋은데 상속까지 해주겠대요. 그러면 여기 계신 분들 상속이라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에요. 마이너스도 있어요. 상속 잘못 받아서 뭐예요? 신용불량자도 이렇게 생긴단 말이에요. 상속보다 더 중요한 건 생존입니다. 애터미 시간이에요. 여기 계신 분들 애터미 시간을 어디까지라고 보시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 앞번에도 회장님께서 백년 기업 얘기가 나왔습니다. 백년 기업은요, 참고로 2013년도 기준으로 봤더니 두산기업을 필두로 해서 우리나라가 7개가 있어요. 100년이 넘은 기업이. 그런데 가까운 일본은요, 5만 개가 넘습니다. 예? 5만 개가 넘어요. 우리는 7개예요. 백년 기업은 사이즈가 크다고 해서 매출이 많다고 해서 백년 기업으로 가는 건 아니에요. 바로 문화예요. 여기 계신 분들이 상속은 좋은데 문제는 애터미 시간이란 말이에요. 애터미 시간을 알려면요, 애터미 문화를 알아야 됩니다. 아까 15,000명이 넘는 일산 킨데스에 쓰레기 하나가 없고요. 정말 많은 관계자들이 긴장을 바짝 한 거예요. 왜? 그 일산 킨데스에 15,000명이 모인데 1박 2일로 해본 역사가 없는 거예요. 예? 아이돌이 와도 서너 시간만 쓸 뿐이지. 그래서 긴장을 하고 있는데 정말 이렇게 성숙된 세미나를 정말 대단하다. 지금도 그렇잖아요. 단 한 분도 거의 이동 없이 몰입해서 듣고 계시는 이게 문화입니다. 또 이런 세미나를 회사가 직접 주관합니다. 회사가 주관하는 거예요. 저는요, 이제 이렇게 리더가 돼보니까 회사가 직접 세미나를 주관하는 그 감사함을 이제는 청 뼈저리게 느낍니다. 타 네트워크 마케팅은요, 라인이 그룹별로 명함도 주고받고 안 할 뿐만 아니라 같이 이렇게 우리 애터미처럼 교차해가지고 자기 파트너도 아닌데 가서 강의하고 뭐 이런 거는 상상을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게 좋은 분위기다 뭐다 했는데 이성현 박사님이 오셔서 한마디로 요약을 해주시더라고. 바로 재심합력. 이 재심합력 없이는요, 백년 기업은 요원한 거예요. 이거는 우리 애터미의 대단한 장점입니다. 그게 회사가 만들어줘서 그렇게 된 거예요. 모든 세미나를 회사가 다 직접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영상팀들 정말 우리 여기뿐만 아니라 매번 부업가 세미나를 비롯해서 원데이 세미나 각 지역에 우리 애터미 사업자들도 대단하지만요, 우리 애터미의 그 우리 사업자를 보좌하는 서포트하는 우리 직원분들도요, 창의적이고 정말 대단합니다. 어떤 때를 보면 깜짝깜짝 놀랄 때도 있어요. 우리는 우리의 경쟁 상대는요, 동종업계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가 아니에요. 가장 평범한 진입비 유지비가 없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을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다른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도 당연히 진입비가 없고 유지비가 없는 걸로 착각합니다. 천만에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진입비 유지비가 거의 다 있어요. 없는 회사가 이상한 회사예요. 우리가 이상한 회사예요. 우리가. 예? 왜 진입비가 몇십만 원에서 몇백만 원, 아이디 등록할 때 물건 사야 돼요. 또 한 달에 몇십만 원씩 제품을 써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진입비가 없고 유지비가 없는데 여기에 습관이 돼 있는 분들은요, 어떻게 회사가 유지하냐고 걱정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특히 글로벌 쪽에 가면 우리는 유지 없이 유지되는 유지회사라고. 금년 들어서 제4차 산업혁명 얘기를 TV만 틀면, 잡지책을 보면 제4차 산업혁명 얘기가 귀가 따갑도록 계속 나오고 있어요. 제4차가 있다는 얘기는 1차가 있고 2차가 있고 3차가 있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는 그런 거 관심 없어요. 그런데 자꾸 4차라고 하니까 불안합니다. 4차의 대표적인 것은 AI, 인공지능. 많은 학자들이 태초 때부터 변해왔던 변화가 앞으로 20, 30년 동안의 변화가 더 심하고 많다고 이 얘기를 자꾸 듣게 되는데, 제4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가 하고 있는 네트워크 마케팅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그것도 불안하잖아요. 아셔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깡다구로 100년 가는 거 아니잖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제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더 잘 된다예요. 우리나라 DNA 학회부터 많은 석학자분들이 이구동성으로 제4차 산업혁명 시대에 일반 서민들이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네트워크 마케팅뿐이 없다. 자, 지금 드론이 장난감처럼 돼 있는 드론이 세상을 이제 막 이렇게 애기들도 놀고 요즘 그러죠. 미국에서는 드론으로 이제 택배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단 한 가지 예를 들면 이제는 세상의 속도가 달라졌어요. 속도. 우리가 대형 할인 매장을 이겨먹지 못했던 게 한 가지가 있어요. 뭐예요? 바로 1차 식품이에요. 상추, 깻잎, 신선도를 요구하는 것은 직접 가서 사야지 손가락으로 물건을 사게 되면 뭔지 불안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유통의 속도가 빨라지면 어떻게 돼요? 오히려 네트워크 마케팅이 더 활성화가 될 수밖에 없다. 네? 더 활성화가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앞으로의 이 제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요, 네트워크 마케팅뿐이 없다. 여기 스마트폰 다 들고 오셨습니다. 저도 스마트폰을 들고 있죠. 10년 전에 스마트폰은요, 전화 걸고 받는 용도에 아무 필요가 없었습니다. 맞죠? 지금 각자 들고 있는 스마트폰은 무엇을 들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과거로 따지면 PC 500대 이상의 자료가 들어있고요, 수천만 권의 책이 들어있고요, 지구 저 끝에 있는 정보가 1초면 바로 알 수 있는 엄청난 걸 내 주머니에 들고 가는 세상이에요. 그런데 앞으로 10년은요, 우리 호주머니에 무엇을 들고 갈까요? 앞으로 10년 후에는 내 호주머니에 무엇을 들고 다닐까요? 정말로 기대가 되면서도요, 정말로 두렵습니다. 이렇게 급박하게 가는 세상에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요, 마음에 들든 안 들든 네트워크 마케팅뿐이 없다라고 많은 석학자들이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상속까지는 내 자녀들까지도 혜택을 보겠지만요, 여기다 더 나아가서 이 애터미는요, 국익에 도움을 주는 마케팅이에요. 여기 지금 말레이시아에서도 그렇고 외국에서 많이 오시잖아요. 우리만 감동받고 우리만 희망적인 게 아니에요. 외국에 가면요, 이 애터미를 보고요, 정말 나도 잘 살아보겠다고 하는 그 눈빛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도 잘 돼야 되지만 정말 저분들, 동남아시아 기타 다른 민족이 다른 그분들까지도, 그분들을 위해서도 이 애터미는 정말로 잘 돼야 되고 잘 될 수밖에 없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호흡하고 있는 시간 안에 어쩌면 10년 안에 우리 이 애터미가 100조의 매출을 뜹니다. 뭐 사진 찍는 몽상 100조, 그 100조 말고 매출 100조가 10년 안에 우리가 호흡하고 있는 시간 안에 100조 매출이 뜰 거예요. 이 100조 매출은 엄청난 거예요. 수당이 35조가 풀려요. 법률적으로 35조가 우리 사업자들 몫이에요. 20년 전 돈으로 우리 관광공사 1년 연봉 총 합산한 금액이 제2공간 포함해서 이 금액이 35조였답니다. 이 엄청난 금액이 우리 서민들에게 풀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100조가 한 바퀴 딱 그러면 200조예요. 한 바퀴 딱 그러면 400조예요.
이게 정말 이 지구의 애터미를 모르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정말 대단한 기업에 우리가 지금 이 얘기를 모두가 함께 감동적으로 지금 듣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요, 모두가 다 동메달 이상을 다 따신 분들입니다. 그 이유는요, 금메달은 행복할 것 같아도요, 막상 금메달을 딴 사람은요, 허망합니다. 내가 이러려고 4년 8년 먹을 거 못 먹고 했나? 허망하답니다. 길거리를 가도 누가 알아주는 사람도 없어요, 별로. 그렇다 해도 금메달 하나 따면요, 연금이 100만 원인데 우리처럼 몇천만 원 받으려면 사는 동안에 금메달을 50개는 따야 될 텐데 그 50개를 어떻게 따요? 그 수십억 인구를 상대로 해서 금메달 따는 게 나아요? 여기 저 애터미에서 200 버는 게 나아요? 아, 이거 하는 게 훨씬 낫죠. 그 금메달은 허망하답니다. 은메달은요, 이왕 따는 거 금메달을 따야 되는데 그 트라우마가 있는 거예요. 내가 그때 그 자식을 이렇게 해갖고 해야 되는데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잠이 와요, 안 와요? 잠이 안 오죠. 평생 가는 거예요. 동메달은요, 아, 이왕 따는 거 나도 저 금메달을 따야 되는데 시상대에서 서 있을 때는 뭔가 서운했어요. 그 며칠 지나서 곰곰이 생각해 봤더니 한바탕은 메달도 못 딸 뻔했어요. 이게 얼마나 행복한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 애터미에 등록해서 한다는 것 자체는 모두가 동메달 이상 따신 거라니까요. 예, 이제 마칠 시간이 돼서 여기 계신 분들, 이 애터미는 정말 일류 기업을 뛰어넘는 초일류 기업에 반드시 가게 돼 있어요. 일류 기업을 뛰어넘는 초일류 기업, 그 중심에 단 한 분도 낙오자가 없이 다 함께 하기를 바라면서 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